반갑습니다. 배터리의 모든 것 알엠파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난번 배터리 팩에 의해 기초편과 중급편을 통해 전기와 배터리팩에 관련된 기본 지식을 익힌 여러분께 실제 배터리팩 제작 시 효율적인 설계를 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설계에 들어가기에 앞서 배터리팩이 쓰일 장치에 얼마만큼의 전류가 필요한지 파악하는 일이 우선입니다. 여기 칠십이 볼트에 삼천 와트 출력을 가진 전기자전거가 있습니다. 우선 삼천 와트의 모터 출력을 칠십이 볼트 전압의 배터리팩으로 돌리려면 얼마만큼의 전류가 필요한지 알아야 하는데 출력의 전압을 나누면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는 삼천 와트를 칠십이 볼트로 나누면 필요 전류를 알 수 있겠죠. 계산해보면 약 사십이 암페어 정도의 전류가 필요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필요 전류가 나왔으면 다음으로는 제작한 배터리팩이 탑재될 공간의 계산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배터리팩을 전기차에든 전동 킥보드에든 전기자전거에든 팩 형태로 외부에 노출해서 쓰지 않죠. 충격이나 외부 오염에서 자유로운 내부 공간에 장착이 되는데 이 공간의 계산이 배터리팩 설계의 시작입니다. 아까 그 자전거에 가로 삼백 밀리미터, 세로 이백 밀리미터, 높이 칠십 밀리미터인 배터리함이 있습니다. 이곳에 가능한 최대 용량의 배터리팩을 만들어 탑재한다고 가정하면 우선 이 공간 안에 배터리 셀 몇 개를 넣을지부터 파악해야 합니다. 비엠에스며 홀더며 생각치 않고 딱 배터리 셀 만들어 간다는 가정하에 짜보겠습니다. 리튬 이온셀을 이용할 텐데 여기 일팔육오공과 이일칠공공이 있습니다. 일팔육오공은 원통의 지름이 십팔 밀리미터, 높이가 육십오 밀리미터인 셀이고 이일칠공공은 지름이 이십일 밀리미터, 높이가 칠십 밀리미터인 셀을 말합니다. 아까 배터리함의 높이가 칠십 밀리미터라 했으니 이일칠공공은 너무 딱 맞고 살짝 여유 있는 일팔육오공을 선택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삼백 곱하기 이백 밀리미터 사이즈의 일팔육오공 셀이 몇 개나 들어갈까? 가로로는 삼백을 일팔육오공의 지름 십팔로 나눠보면 열여섯 개가, 세로로는 이백 나누기 십팔을 하여 열한 개가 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공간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셀의 최대 개수는 십육 곱하기 십일을 해서 백칠십육 개란 뜻이 됩니다.
이렇게 이 공간에 최대 얼마만큼의 셀을 넣을 수 있는지 알았다면 앞서 기초편에서 배웠듯 몇 S 몇 P로 배터리팩을 만들 것인지 계산해야 합니다. 아까 이 전기자전거는 칠십이 볼트에 삼천 와트 출력을 가지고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먼저 직렬로 몇 S가 되어야 하는지부터 계산해야 하는데 일팔육오공 셀에 공칭 전압 삼 점 육 볼트로 계산해보면 직렬로는 스무 개의 셀이 연결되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직렬 개수에 따른 전압의 변화는 우측의 표를 참고해 주시고요. 병렬로는 배터리함에 총 백칠십육 개의 셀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십으로 나누어 보면 여덟 개까지 들어갈 수 있어서 총 이십 에스 팔 피로 구성됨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배터리팩에 들어갈 셀의 개수는 총 백육십 개가 되겠습니다. 파악된 정보를 바탕으로 본격적으로 배터리팩의 배열을 설계해봅시다. 배터리팩의 안전과 원활한 전류 흐름을 위해 어떻게 배열을 짜느냐가 중요한데요. 단순하게 생각해보자면 직렬로는 스무 개의 셀이 연결되어야 하기 때문에 현 상황에서 한 번에 이십 에스를 직렬 연결하긴 힘들고 공간을 반으로 나눈 다음 각각의 십 에스 팔 피로 배터리팩을 만들어준 뒤 두 팩을 직렬로 연결하여 이십 에스 팔 피를 만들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배터리팩을 만들 때 주의할 점은 두 배터리팩 사이를 연결해주는 니켈을 잘 선택해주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이 배터리팩에는 사십이 암페어의 전류가 흘러야 하기 때문에 이 전류를 버텨줄 수 있는 올바른 니켈의 사용이 필수적입니다. 니켈도 두께와 폭에 따라 허용 전류가 다른데 이것을 표를 만들어 살펴보자면 본 배터리팩에는 사십이 암페어의 전류가 흐르니 최소 영 점 이 티에 이십오 밀리미터 폭의 니켈 플레이트를 사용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니켈 플레이트 선택 시 또 하나의 주의점을 알려드리자면 전동 킥보드나 전기자전거 같이 모터를 통해 구동되는 전동기기의 경우 그래프를 통해 보는 것처럼 전류의 세기 변화가 크기 때문에 니켈과 같은 부자재를 고를 때 허용 전류를 max 두 배 정도는 여유를 주고 선택해야겠습니다. 본 배터리 팩의 안전을 위한 추가 방법으로 이런 식으로 니켈을 빼주고 추가로 전력이 흐를 수 있는 라인을 만들어줌으로써 훨씬 안전한 배터리팩을 구성할 수 있게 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 배열을 구상해보자면 공간을 스무 개로 나누고 각 공간에 일 에스 팔 피씩을 구성하여 직렬 연결해주면 이십 에스 팔 피가 됩니다. 이렇게 배열을 구성할 경우 전류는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넘어가게 되고 오 에스에서 육 에스로 넘어갈 때도 이 단씩 넘어가기 때문에 처음에 구상한 배열보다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배터리팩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배열을 설계하여 직접 작업을 하실 때 꼭 지켜주셔야 할 점은 셀과 셀 사이에 최소 절연지 혹은 양면 테이프를 붙이던지 해서 각 셀들이 흔들리지 않도록 잘 고정해 주어야 합니다. 제일 안전한 것은 셀 홀더를 이용하는 것인데 배터리 셀을 위아래로 완전히 잡아주기 때문에 훨씬 안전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배열의 설계까지 모두 끝났다면 배터리 팩에 쓰일 셀의 모델을 선택해줘야 합니다. 셀 모델에 따라 용량과 방전 전류량이 틀리기 때문인데요. 국내 대표 배터리 셀 제조 기업 삼성과 엘지의 셀 모델 비교표를 보시면 이렇게 모델별로 용량과 방전 전류가 다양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배터리팩을 최대 용량으로 만들기로 했으니 엘지 엠제이원이 셀당 삼천오백 밀리암페어아워의 용량으로 가장 크기 때문에 이것을 선택하면 되겠죠. 그렇다면 이십 에스 팔 피 구성의 배터리 팩이니 삼천오백에 팔을 곱하면 용량이 이십팔 암페어아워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이때 또 하나 체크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배터리 팩이 쓰일 전기 자전거의 필요 전류가 사십이 암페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선택한 배터리 셀이 사십이 암페어의 전류를 감당할 수 있는지 꼭 체크하셔야 하는데 엠제이원의 경우 최대 방전이 십 암페어라 병렬로 여덟 개가 연결되어 팔십 암페어의 전류를 소화할 수 있습니다. 필요 전류 사십이 암페어보다 두 배 가까이 높기 때문에 본 배터리 팩의 사용에 적합한 배터리 셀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니켈 플레이트 선택 시와 마찬가지로 필요 전류와 방전 전류 사이에 여유를 충분히 두는 게 좋은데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전류 변화가 큰 전동기기일수록 더욱 신경을 써야 하는데 전류에 여유가 없을 경우 당장의 사용에 문제는 없으나 가용 가능한 전류의 대부분을 빼앗기는 배터리에선 지속적으로 열이 발생, 위험 수위에 도달하는 순간 비엠에스에서 개입하여 노후 voltage cut을 잡게 되므로 배터리 셀 모델 선택 시 용량과 더불어 방전 전압의 여유도 꼭 생각하셔야겠습니다.
셀 모델 선택하고 배열 짜고 니켈 수포까지 완료했으면 이제 올바른 배선을 선택해줘야겠죠. 사십이 암페어의 전류가 흘러야 하는데 아무 구리선이나 가져와서 달 순 없는 노릇이니까요. 배터리팩 제작 시 사용할 수 있는 케이블에는 피브이씨와 실리콘 케이블이 있는데 주로 실리콘 케이블을 많이들 사용하고 있습니다. 같은 사이즈라도 피브이씨 케이블 대비 허용 전류가 두 배 이상 크기 때문인데요. 게이지에 따른 허용 전류를 알아보면 필요 전류는 사십이 암페어지만 역시나 충분한 허용 전류의 확보를 위해 팔십 암페어의 허용 전류를 가진 십이 게이지 이상을 선택해주는 게 안전을 위한 올바른 판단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배터리 팩을 만들었으면 끝! 아니죠. 배터리 팩을 기기에 연결해줄 올바른 단자를 또 선택해줘야죠. 단자에도 종류가 이것저것 정말 많은데 본 영상에 이것까지 다 설명하기엔 너무 길어질 것 같아 다음번 영상에서 자세한 설명과 함께 실제로 배터리 팩에는 어떻게 연결되는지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알려드린 내용 정리 들어갑니다. 배터리팩 설계 시에는 먼저 배터리팩이 쓰이는 기기에서 요구하는 전류를 파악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배터리 셀별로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공간에 맞는 셀의 선택이 필요하며 실제 팩 제작 시 각종 회로가 함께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공간까지 계산해 주셔야 합니다. 셋째는 배터리 팩이 쓰일 기기가 요구하는 전압에 맞는 직렬의 구성입니다. 사십팔 볼트를 필요로 하는 기기에 칠십이 볼트 배터리 팩을 만들면 작동이 제대로 안 되겠죠? 넷째로 전압에 맞게 직렬을 구성하고 병렬의 구성까지 마치면 배열을 짜는데 셀들 사이에 흐를 전류의 흐름을 고려하여 배열을 설계해야 합니다. 한쪽 길목에 전류가 과하게 몰려 열로 인한 단락이 발생한다거나 하는 일이 없도록 흐름을 분산시키는 등의 구상이 필수적으로 요구됩니다. 셀 간의 연결에 쓰이는 니켈 플레이트도 사이즈마다 허용 전류가 다르다 말씀드렸는데요. 모터로 동작하는 기기는 피크 전류가 지속 전류의 두 배 가까이 상승하기도 하기 때문에 니켈 선택 시 안전을 위해 허용 전류 여유가 충분한 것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배터리 팩을 작업할 때는 셀과 셀 사이에 그 어떤 흔들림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소 절연지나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고 가장 확실한 셀 홀더를 사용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일곱 번째로 같은 일팔육오공이라도 모델별로 용량과 방전 전류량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용량뿐만 아니라 배터리 팩이 쓰일 기기가 요구하는 필요 전류를 충족할 수 있는 셀 모델을 선택해 주셔야 하며 안전을 위해 가능한 방전 전류에 여유가 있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배선에도 각각 허용 전류가 다 다르다 말씀드렸는데요. 마찬가지로 필요 전류 대비 허용 전류가 두 배 정도 여유 있는 배선의 선택을 권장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조건을 따져가며 배터리팩을 완성하고 나면 기기에 연결해줄 단자를 잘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단자들마다 허용 전압과 전류가 다 틀리기 때문에 역시나 안전을 위해 충분히 여유가 있는 단자를 선택하시길 권장드리는 바입니다. 단순한 지식으로 뚝딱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안전을 위해 여러 조건을 꼼꼼히 따져가며 만들어야 하는 배터리팩. 특히 자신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받고 남에게 판매할 용도라면 더욱 안전해야 할 의무가 있는 만큼 알엠파워에서 준비한 영상들과 함께 안전하고 올바른 배터리팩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알엠파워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신청까지 부탁드립니다.